어? 그 다음에 영어 있잖아.
네,
근데 A나 B가 다 틀 수 있고, 그 다음에 A가 말할 수 있고, 어?
네, 네.
또는 B나 모르는 거지. 그러니까 무조건 고치는 거야.
아, 이거 어제 했던 것 같은데, 숙제 내준 거?
틀린 거 같다. 무조건.
그거 가져왔는데.
갖고 와봐. 그러니까 1번은 맞았고, 2번 맞았고, 자, 3번은 지금 어제인데, 여기 보면은, 예, 이게 틀렸거든?
아, was, was.
전부 다 뭘 써야 돼? Was. 본인이 이제 바꿔야지, 본인이. 앞에 대문자. 수행평가이기 때문에 직접 본인이 해서 쓸 때 앞에가 소문자면 다 틀린 거예요.
네.
4번도 맞았고, 통과. 통과해서 바로 넘어오면 돼. 5번은 이건 아예 안 썼네. 5번은 뭐야? 뭐가 틀린 거지?
위에 거?
어떻게 고쳐야 돼?
I, U.
이게 뭐냐면, 이런 거야. 뒤에가 동사 안 나오지? 어? 그러면 are가 되는 거야. 6번 맞았고, 7번도 맞았고, 자, 8번. He's afraid of가 아니야. 너가 지금 이렇게 했거든? 이게 a래, 이게. 이게 a래. 그럼 이게 말 되니? 응? afraid하고 너하고 뭐야? 뭐야? 연결되잖아. 두 연결해야지. 그래서 뭐가 필요한 거야? of, of. 그럼 여기도 똑같이. 그 다음에 9번 맞았고, 10번도 맞았어. 자, 11번. 11번에 A번이 맞았니?
아니요.
뒤에 동사 있죠?
네.
그럼 뭘 써야 돼? Do does.
Does예요?
내 말은 do, does 중에 하나.
그죠?
B 맞았어. to 썼으니까. 그 다음에 12번.
12번에 A 맞았니? 매일마다 하는 거는, 어? 저거 쓰잖아. Do does. Do, does, 맞아. Does. She니까. 근데, 그러면, 뒤에, 뭐야, ing를 갖다 없애야지. 맞아?
네.
그 다음에 13번. 맞았고. 14번에서 how many times인데, 그 다음에 are you니?
아니요.
뭘 써야 돼?
이,
그 다음에 뭐 맞았어? 그거? 그 다음에 15번 또 맞았고, 그 다음에 자, 16번. 16번도 맞았어. 아, 근데 16번에 B. 왜 is야?
어디요?
아니, 내 말은 B의 그 다음 거. 다음 거. 그건 맞지. Children인데 왜 is야? Are지.
아,
고치지 않아가지고 지금 그래. 17번에
네.
A는 맞는데 B는 틀린 거야. 오늘은 날씨는 today 쓰면 안 돼. 그게 아니고 it이야, it.
네. 아,
내 말은 today 빼고 it 대문자. 그 다음에 is, nice, 그 다음에 today죠. 오케이?
네.
그 다음에 18번, 이거 문제 이거 18, 19 이거. 18, 19, 20은 맞는데 날씨는 어?
네.
항상 is 대문자. 그 다음에 눈이 온다는 거는 snow가 동사가 되면 돼. 그러니까 snow에 S 붙이는 거야. 그럼 앞에 is는 필요 있어, 없어? 필요 없지. 맞아?
네.
그럼 뭐야, B도 마찬가지죠. 그럼 B도 어떻게 해야 돼? is를 빼야지. 그리고 앞에
이,
it. S 소문자. 이거죠.
네.
그 다음에 쭉 넘어가서 20분 맞고. 아, 잠깐만. 그러면 똑같이 뭐냐? 19번도 그렇게 해야죠. 19번 아까 같이 하면 되는 거야.
아,
그럼 되지. 자, 20번 맞았고, 21번 맞았고, 22 맞았고, 23 맞았고, 24번. 접시에는 과일이 많다죠. 이럴 때 과일을 못 세거든. 그러니까 many야 much야?
Much.
Much. 그리고 s 빼고, 그죠? 여기도 much, s 빼고. 좀 더 적어야지. Is, there is. Much는 is야.
네.
그 다음에 나 다음 넘어가고 26번 맞았고, 27 맞았고, 28번. 28번에 A번. 이게 this가 맞아요?
아니요. 이건가?
맞죠? 그 다음에 계속 이어지니까 it is야?
아니요.
뭐가 돼야 돼?
그냥 is. 아, 아닌데?
아니지.
This?
This, the chair죠? 여러 개니까 it이야, they야.
They. This they예요, 그러면? 그냥 they.
아니, 내 말은 they are죠. 그러니까 this면은 it이지만은 these면은 뭐가 돼야 돼?
네.
이게 되지?
R.
They가 돼, they가.
아, they.
이해돼?
네.
그 다음에 29번에 자, I am 다음에 뭐가 들어가야 돼?
Student.
아니, 앞에 뭐가 필요하잖아?
아, 어.
그럼 얘도, 뒤에도. 뒤에는 does is 했죠?
네.
그럼 does 말이 안 되죠?
네.
왜 말이 안 돼?
그냥 this 안 돼요.
Does면은 동사를 써야잖아.
네.
뭐고, 그 다음에 밑에 것도, 그죠? are 써야죠. 그 다음에 이걸 맞았고, 30번은. 그 다음에 31번. 31번에 A가 틀렸어요. 이거 하면 안 돼. 뭐가 틀렸어?
Is.
Is 맞잖아.
그래요? 그러면 she is a student?
그렇지. 그럼 앞에 것도.
Not a teacher?
그렇죠. 그래 되죠. 맞아요?
네.
그 다음에 32번. 32번에 A번에 맞아? This가?
아,
그 다음에 그냥 코리아야?
아니요.
아니, 내 말은 a는 필요 없지.
그럼요.
Korean.
아, 아.
그냥 코리아면은 한국이지.
네.
그 다음에 뭐니? This니까 it이야?
K, K,
그럼 당연히 뭐가 돼야 돼? They 다음에. They 일단 is야?
R, R,
말이 안 되지. 그렇죠. 33번. 33번도 틀렸어요. It does가 아니야.
E, D,
It is. 그러니까 뭐가 돼야 돼?
어, E, D, G.
그렇죠. 그 다음에, 자, 35번. 당연히 am이고, I am이잖아.
네.
그러면서 또라고 interesting, interest 써봐. interesting. 틈. 그럼 틀린 거야. 왜? 그러면 관심 받으니까 뭐가 돼야 돼?
어, to, interested.
아니지. 그렇지. 그럼 얘도 뭐가 돼야 돼? 이게 되는 거야. 이해돼?
네.
36번. 맞고, 37번. 37번에 이걸 지금 맞다 그랬거든? I am it을? 이게 말이 되냐?
아, 아니요.
M을 지워야지. 그죠? 그 다음에 38번.
네.
이렇게 했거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했어.
네.
이게 말이 되냐?
아니요.
왜 말이 안 돼?
ing 빼야 돼요.
빼고, 또.
M이 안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ing 있으면 am을 넣어야 되는데, 이러면은, 막 뭐 하고 있다고, 평소하는 거는 뭐니? 그냥 동사 하나 쓰는 거야. am, I, is 빼고, 어? 동사만, 형태만. 39번도 마찬가지. 39번도 지금 틀렸어. 39번도. 어떻게 해야 돼?
is 빼요.
그리고 또 어떻게 해야 돼?
오케이.
써야 되죠. 맞아요?
네.
40번. 이것도, 이거는 맞는데, 앞에 is.
붙여야 돼요? 아, 아.
야! 아무리 어떻게 했냐? 동사 없는데, 다음에.
네.
그 다음에 또 고쳐야 돼, 하나. 하나 더. 뭐야?
To를 빼야 돼요.
To 왜 빼? 글로 가는데.
아니, 저기 too bad는 붙여야 돼요, 그러면?
Go to go to bed 맞잖아.
아, 그래요?
앞에 has to는 뭐만 해야 한다고. 아, 맞아. To 아까 집어넣어야죠. 그런데 여기, 여기, 여기.
아, have.
Have라고?
아, has.
He인데?
네, he has.
Has. 방학 동안에 이게 극복이 돼야 돼. 방학 동안에.
네.
동사.